아침마다 허리를 굽혀 인사하는 경비원 어르신들. 그런데 주민 몇 명은 그 인사가 부족하다고 불만을 냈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은 이제부터는 90도로 하루도 빠짐없이 모두에게 인사하라 였습니다. 그 명령을 들은 어르신은 70이 넘은 몸으로 하루에도 수십 번 허리를 굽혔습니다. 그리고 그걸 조용히 지켜보던 한 고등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는 결국 어른들이 하지 못한 일을 대신하게 됩니다. 서울의 한 아파트, 그곳엔 부모님과 함께 사는 한 중학생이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학교 가기 위해 지하주차장을 지나가던 그는 한 가지 이상한 풍경을 마주합니다. 두 분의 경비 어르신이 출근하는 주민들을 향해 허리를 90도로 굽혀 인사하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하루 되세요.
그것도 매일 빠짐없이 말이죠. 처음엔 그냥 예의 바르신 분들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한 주민이 툭 내뱉는 말을 듣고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요즘 경비원들은 인사도 제대로 안 해. 우리가 월급 주는데 말이야.
그 말에 학생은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뒤 학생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자기 아파트 관련 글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그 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입주자 대표 회의에서 경비원들에게 매일 아침 주민들에게 90도 인사를 하라고 지시했다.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우리 아파트 이미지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 경비원들이 정중하게 인사하면 고급스럽고 관리가 잘 된 아파트처럼 보인다는 이유였죠. 학생은 글을 읽는 순간 손이 떨리고 얼굴이 달아올랐습니다.
그분들은 누군가의 아버지고 할아버지인데 사람을 홍보수단으로 쓰는 게 맞는 걸까?
다음 날 아침 학생은 평소보다 일찍 나왔습니다. 경비실 앞을 일부러 천천히 지나가 봤죠. 70이 넘은 어르신이 허리를 깊게 숙인 채 지나가는 차들에게 인사하고 있었습니다. 무릎은 살짝 떨리고 얼굴엔 땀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옆을 지나가던 한 주민이 툭 내뱉었습니다.
똑바로 인사 좀 해요. 허리 더 숙여야지.
그 말에 어르신은 잠시 멈칫했지만 다시 미소를 지으며 90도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학생은 그 모습을 보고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이건 예의가 아니라 굴욕이잖아. 그날 밤 학생은 아파트 카페에 새 글을 올렸습니다.
경비원 어르신들의 인사가 왜 불편하신가요? 매일 아침 허리를 굽히며 인사하시는 경비 할아버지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건 자발적인 예의가 아니라 누군가 시켜서 하는 행동이니까요. 우리 부모님, 우리 할아버지가 그런 일을 한다면 어떨까요? 주민의 품격은 90도 인사가 아니라 존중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짧은 글이었지만 게시글은 순식간에 아파트 카페의 메인으로 올라갔습니다.
저도 늘 불편했어요.
그 말이 맞습니다.
우리부터 바꿔야죠.
댓글이 수십 수백 개 달렸습니다. 그리고 입주자 대표회의는 결국 긴급 회의를 열게 됐습니다. 며칠 후 경비원 어르신들은 여전히 인사를 하셨지만 이제는 허리를 90도로 굽히지 않았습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건강하세요.
자연스러운 미소와 말 한마디로 바뀌었죠. 학생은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경비 할아버지에게 다가가 인사했습니다.
할아버지, 요즘은 좀 괜찮으세요?
아이고 학생. 이제야 좀 편해졌어요. 예전엔 솔직히 허리도 아프고 눈치도 보였거든요.
그 짧은 대화 속에서 학생은 존중이라는 단어의 진짜 의미를 배웠습니다. 그날 이후 아파트의 공기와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경비원 할아버지들과 주민들이 눈을 마주치며 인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날씨 좋네요.
학생 학교 잘 다녀와요.
그건 억지로 만든 예의가 아니라 진심에서 나온 따뜻한 말들이었습니다. 그 글을 올린 학생은 더 이상 카페에 글을 쓰지 않았지만 아파트 사람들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그 일은 한 젊은이가 용기 내서 바꾼 거야. 이 이야기는 단순한 아파트 소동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가 잊고 있던 존중의 문제입니다. 첫째, 사람은 도구가 아닙니다. 경비원 어르신들은 우리의 이웃이고 한 사람의 인생입니다. 둘째, 품격은 형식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억지로 시킨 인사는 존중이 아니라 굴욕입니다. 셋째, 작은 용기가 세상을 바꿉니다. 한 학생의 용기 있는 행동이 아파트의 문화를 바꾸었습니다. 넷째, 나이는 상관없습니다. 어른이라고 항상 옳은 게 아니고 젊다고 해서 틀린 것도 아닙니다. 옳은 건 그저 옳은 겁니다. 요즘 세상 어쩌면 진짜 어른은 나이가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지도 모릅니다. 그 학생의 한 줄 글이 많은 어른들에게 부끄러움과 희망을 동시에 줬습니다. 허리를 굽히는 것보다 마음을 숙이는 사회. 그게 진짜 품격 아닐까요? 우리 사회는 때로 예의를 강요하면서 존중을 잊곤 합니다. 하지만 진짜 품격은 허리를 굽히는 데 있지 않습니다. 마음을 숙이는 데 있습니다. 요즘 세상 어쩌면 어른보다 더 어른스러운 젊은이들이 우리에게 존중의 의미를 다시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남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로 함께 해주세요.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는 세상, 그게 진짜 품격 아닐까요?